저는 김미자입니다. 올해 육십오 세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첫사랑을 다시 만나 재혼하기로 결정하면서 영원히 바뀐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이야기를 공유하기 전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 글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쉽지 않은 선택의 빛을 비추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하기 위해 온 용기를 다했습니다. 첫사랑을 다시 만나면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사십 년 전 첫사랑 박준호를 우연히 만났을 때 마치 운명이 나에게 마지막으로 소중한 선물을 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예전처럼 온화합니다. 그의 미소, 그가 나를 미아자야 라고 애정 어린 목소리로 부르는 방식. 모든 것이 내 기억 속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금세 다시 가까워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나를 설득해 그의 새로운 삶으로 함께 이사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라면 우리의 마지막 세월이 더욱 행복해질 것이라 믿습니다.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이 아름다운 꿈 같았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한 지 몇 달 만에 우리의 관계는 깨지기 시작했고 결국 걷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준호는 우리가 완전히 다른 두 세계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숨겼습니다. 돌이켜보면 내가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는지 깨닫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재혼 후에 비슷한 후회를 겪는다고 합니다. 한 배우자가 육십오 세가 넘은 가정 중 최대 팔십 퍼센트가 삼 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 자녀와의 갈등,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 등입니다. 모두가 이미 취약한 관계를 시험해 볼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런 사실을 일찍 알았더라면 새로운 여정을 더 잘 준비할 수 없었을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호와 솔직하고 사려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그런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저는 제 이야기에서 얻은 몇 가지 귀중한 교훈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읽은 후 의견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재원이가 가져다주는 행복은 덧없다. 결혼 후 첫 몇 달은 평화롭게 지나갔습니다.
그 당시에 준노와 나는 아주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아침에 그가 내가 일찍 일어났다고 불평하지 않고 부엌으로 들어와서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 기쁘다. 어느 날 준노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미자, 우리가 늦게 만났지만 나는 여전히 매우 감사하다. 가능하다면 나는 내 인생에서 한 번 더 당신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그 말에 나는 눈물을 흘렸다. 나는 영원한 행복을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믿은 것은 제 착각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후 준노의 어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미자야. 왜 집안이 이렇게 지저분해? 내가 말했잖아. 나는 깔끔한 건 뭐든 좋아하거든. 그 말을 듣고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혼자 살았고 늘 모든 걸 깔끔하게 유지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런 사소한 불평을 무시하려고 노력했지만 준노는 점점 더 요구가 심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이렇게 불평했습니다. 미자, 왜 당신의 음식은 항상 저래요? 저는 더 건강하게 먹고 싶어요. 일상생활 속에 사소한 불평이 쌓이고 점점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매우 다른 환경에서 온 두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 모두 그 차이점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차이점은 분리의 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노는 괴로운 듯이 말했다. 미자, 이렇게 될 거면 왜 우리가 결혼을 했을까? 그 말은 마치 내 가슴을 깊이 찌르는 칼과 같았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깨달았어요. 사랑은 외로움을 치료하는 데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는 거요. 따로 살아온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준비와 더 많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재정 문제가 드러나면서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준노는 미자, 내 곁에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을 거야 라고 말한 적이 있다. 우리는 늙어서는 돈 문제로 싸울 일이 없을 거야. 그 말은 나에게 매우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의 재정 상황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준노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육 개월쯤 지나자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미자, 사실 저는 은행에서 소액 대출을 받았어요. 이때 그의 제안이 나왔고 그는 사과했다.
하지만 도와줄 수 있나요? 그는 돈이 조금 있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적은 액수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준노는 적은 액수의 재정 지원만을 요청했지만 점차 더 많은 지원이 필요해졌습니다. 이 문제는 원로원의 대출을 지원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았고 전노의 자녀들의 문제도 포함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눈 후 나에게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미자, 우리 아들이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제가 그를 조금 돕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해하시겠죠? 그 말을 듣자 배가 뒤집히는 것 같다. 저는 제 아이들을 재정적으로 도와본 적이 없고, 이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저에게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내가 준노에게 내 고민을 털어놓으며 우리도 노후를 생각해야지 라고 말하자 그의 표정이 금세 굳어졌다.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미자. 그러면 나는 더 이상 내 아이에게 돈을 주지 않겠어요. 우리는 서로 비슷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내 아이는 어떤 점이 다릅니까? 그런 대화가 계속 반복되다 보니 나는 점점 지쳐버렸다. 처음에는 재혼하면 두 사람 다 평생 동반자가 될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자신감이나 안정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 재혼은 외로움을 채워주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삶에서 평화를 찾는 선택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제가 점차 잃어가고 있던 평화였습니다. 아이들 사이의 갈등은 우리 가족을 붕괴시켰습니다. 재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양쪽 자녀들 사이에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명절 모임에 갔는데 딸아이가 피하고 싶어 했지만 설득해서 참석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대화 중에 준노의 아들은 이렇게 말했다. 당신 딸은 늘 빈손으로 와요. 그녀는 아버지에게 의지하지 않고 결혼할 생각인가요? 그 말에 딸의 얼굴이 빨개졌고 분위기가 금세 얼어붙었습니다. 준노가 주제를 바꾸려고 했지만 딸은 화가 나서 떠나버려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그 이후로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준노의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이 상속 재산을 놓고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는 반면 우리 아이들은 준노가 그들의 어머니를 가족에게서 빼앗아 가려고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양측 간의 끝없는 긴장 속에 갇혀 매일 지쳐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침내 나는 준노에게 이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준노. 우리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서로의 가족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영원히 이렇게 지속하기는 어렵죠. 그는 미자.
내가 조금만 더 타협하면 다 잘 될 거야 라고 대답했다. 아이들의 문제는 해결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 말은 내가 기대했던 대답이 아니었고 희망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내가 찾던 평화는 아마도 이 결혼 생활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너무 확신하지 마세요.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아이들 사이의 갈등은 해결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욱 심해져서 저는 재혼 결정을 깊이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제가 꼼짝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건강 문제도 예상치 못하게 큰 부담이 됩니다. 결혼한 지 일 년이 넘은 뒤 준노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갔고 의사는 요추 디스크가 심하게 손상되어 수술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진단했습니다. 그 이후로 준노를 돌보는데 내 모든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를 돌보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건강이 좋지 않고 돈도 부족할 때는 모든 것이 어깨에 무겁게 눌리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제가 지쳐 있을 때 준노, 하인을 고용하면 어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혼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더니 미자, 내가 어려울 때도 내가 날 돌봐줄 거라고 믿었는데 이렇게 되어서 슬프다 고 말했다. 그 말은 나에게 더 큰 죄책감을 느끼게 했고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을 소홀히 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우리의 관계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사소한 의견 불일치가 쌓여서 두 사람 사이에 거대한 벽이 생깁니다. 다시 결혼하기로 마음먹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준노를 애정이 넘치고 믿음직한 남자로만 보았습니다. 하지만 같이 살면서부터 사소한 일상의 일들이 나를 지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집에서도 숨이 막힐 것 같은 느낌을 받고 그 느낌을 피하기 위해 종종 밖으로 나갑니다. 준노는 평생 혼자 살았고 그로 인해 매우 독특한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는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꼭 일어나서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고 특정한 반찬 하나만 먹는 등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냅니다. 처음에는 그의 사랑스러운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고집과 극단적인 완벽주의의 한 형태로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나는 늦게 일어나서 준노가 주방에 서서 나를 바라보며 미자, 계속 이렇게 하면 우리 집이 어지러워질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당신을 믿었고 당신과 결혼했으니 당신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말은 나에게 큰 상처를 주었지만 나는 그것을 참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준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작은 일이라도 비판했습니다. 미자야, 왜 그렇게 부주의하게 청소하니? 거실 바닥은 아직도 먼지가 묻어 있어요. 그런 말은 점점 내 마음에 큰 압박감을 안겨주었고, 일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 관계에 대한 공감과 공유가 부족해서 지치기도 했습니다. 미자야, 왜 그렇게 짜게 음식을 만들어? 내 건강을 생각하지 않는 거야? 당신이 그 말을 할 때마다 나는 예전의 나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 당시 혼자 살았기 때문에 누구의 비난도 들을 필요가 없었고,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집안은 그 어느 때보다 활기를 띠었고, 몇 달 만에 나는 정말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준노를 쳐다보았을 때 그는 소파에 앉아 얼굴에 찡그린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미자, 당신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요. 왜 그들이 집을 이렇게 어지럽히게 두는 거지? 너무 불편해요. 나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준노의 눈을 들여다보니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조차도 그의 불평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순간 내 마음속에 불타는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결혼하기로 한 이 결정이 정말 옳은 결정이었을까? 나는 외로움으로부터 도망치려고 노력했지만 오히려 더욱 깊은 외로움 속으로 밀려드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한때 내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했던 외로움 말입니다. 늦은 밤, 나는 조용한 방에 혼자 앉아 있다. 내 마음은 텅 비어 있고 혼란스럽다. 그런 순간, 저는 종종 제 옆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첫사랑인 준우를 다시 만났을 때 그가 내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라고 믿었다. 두 사람이 처음 결혼했을 때 준노는 우리 미자야. 더 이상 외로울 필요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당신을 위해 여기 있을 것이다. 그 말이 정말 큰 위안이 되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혹독한 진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준노는 자신의 사생활을 매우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방에서 책을 읽고 티비를 보고 자신만의 세계에서 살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럴 때마다 머릿속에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이게 세상이라면 왜 우리는 결혼했을까? 내 안의 외로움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나는 용기를 내어 내 생각을 말했다. 준노, 요즘 우리 별로 대화가 안 되네. 우리 차 한 잔 마시면서 잠깐 이야기 나누는 건 어때요? 하지만 그는 동의하기는커녕 지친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다. 미자, 나는 책을 읽고 있어. 다른 시간에요. 하지만 그 다른 시간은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준노가 자신의 취미와 세상에 푹 빠져 있는 사이 그녀는 집에서 조용히 외로움을 느낀다. 내가 외로움을 가장 뚜렷하게 느낀 날은 요리를 하다가 실수로 손을 다친 날이었다. 나는 피를 많이 흘리며 떨며 그를 불렀다. 준노, 도와주세요. 하지만 여전히 방에서 앉아 티비를 보고 있던 준노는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듣지 못한 듯했다. 나는 부상을 입었고 온몸이 피투성이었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그는 소파에 누워서 고개를 돌리고 침착하게 말했다. 미자, 응급실에 갈 만큼 심각하지 않아. 그냥 소독하고 붕대로 감아. 넌 할 수 있어. 그 대답은 내 마음에 무거운 무게를 안겨주었습니다. 물론, 나에게는 단지 이 상처를 치유해줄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결혼을 통해 그에게 의지하려고 할수록 나는 그 어느 때보다 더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혼자 있는 외로움과 누군가와 함께 있는 외로움은 다릅니다. 후자는 더 깊어 보였고 치유되지 않는 타오르는 상처와 같았습니다. 나는 그 감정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지만 결국 혼자 있는 것이 더 나은 것 같다. 점차 저는 외로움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음으로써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혼자서 맞서야 할 싸움이었습니다.
자신을 극복하는 방법. 완전한 자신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지만 나는 답을 찾는 대신 답을 피하는 걸 선택했습니다. 나는 그의 덧없는 따뜻함을 택했지만 오히려 더욱 깊은 외로움 속으로 빠져들었다. 결국 나는 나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온전함을 잃어버렸죠. 나는 나 자신을 사랑했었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혼자서도 흥미로운 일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가장 큰 즐거움은 작은 정원에서 채소를 키우는 것입니다. 푸른 싹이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을 지켜보던 그 순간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기억납니다. 하지만 전노 이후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미자. 집에 머물러서 쉬세요. 당신이 내 옆에 있는 게 더 좋아요. 그의 말은 너무 달콤해서 내 귀에 쏟아지는 꿀 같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사슬과 같습니다. 정원으로 나가려고 할 때마다 그의 우울한 얼굴만 봐도 주저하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친구들과의 회의를 빼먹기 시작했어요. 전노의 말 때문이에요. 미저. 우리가 중요해. 친구들은 나중에 만나도 돼. 지금은 우리 시간이야. 처음에는 당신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모든 계획을 연기할 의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내가 그를 중심에 두려고 할수록 그는 자신에게 시간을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의 대부분의 시간은 티비를 보거나 방에 머물러 있고 나는 그저 기다리며 지냅니다. 내 삶은 그를 중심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가 좋아하는 요리를 해주고 그의 취향에 맞춰 집을 청소하고 심지어 그를 위해 숙제까지 해줍니다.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니다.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가 열정을 가졌던 모든 것, 인생을 살 가치 있게 느끼게 했던 모든 것이 천천히 뒤에 남겨졌습니다. 남은 것은 다른 사람의 그림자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텅 빈 미자뿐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생활 방식에 적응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 자신이 점점 사라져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나는 그에게 준노. 요즘은 기분이 달라. 예전에 사랑했던 모든 것을 잊어버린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이해 대신 준호는 간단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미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잘 지내는 거야. 내가 나를 잘 대해주고 나는 그걸로 만족해. 그 말은 그에게는 칭찬처럼 들렸지만 제 가슴은 깊이 아팠습니다. 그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독신이었을 때는 제 인생을 제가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싶은지, 내 방식대로 일하고 싶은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호와 관계를 시작한 이래로 통제력이 점점 내 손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내가 정원을 청소하고 있을 때 그는 미자, 정원 가꾸는 대신 나랑 산책하러 가지 않겠니? 나랑 같이 가는 게 낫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마침내 나는 정원 일을 그만두고 그와 함께 갔습니다. 하지만 그 산책은 재미없었습니다. 사실 그를 기쁘게 하기 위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공허함을 느끼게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나 자신에 대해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때 무성했던 정원은 이제 잡초로 뒤덮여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고 한때 기쁨을 가져다주던 일들도 이제는 희미한 기억일 뿐이다. 점점 나는 거울 속의 나의 모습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다. 내 앞에 있는 여자는 누구인가요? 그건 분명히 더 이상 나가 아닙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불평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누구도 제가 겪었던 후회를 겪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입니다. 나는 재혼하면 외로움을 피할 수 있고 노년에도 행복과 평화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이다. 제 인생은 뒤집혔고 저는 이전보다 더 외롭고 어려운 길을 걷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첫사랑의 로맨스는 나를 한때 매료시켰지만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나는 사랑만으로는 서로 다른 세계에 사는 두 사람 사이의 간격을 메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생활 방식, 자녀, 재정, 건강 문제는 모두 극복할 수 없는 부담이 됩니다. 보이지 않는 벽이 점점 높아지며 나와 준호를 갈라놓았습니다.
결국 이 관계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은 혼자일 때 느꼈던 외로움보다 더 컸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아무에게도 아무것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느끼는 혹독한 외로움입니다. 결국 나의 존재 전체는 바로 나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법을 공부한 적도 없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대한 어떤 결정을 고려하고 있다면 매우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이러한 선택을 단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일시적인 방법으로 삼지 마세요. 파트너와 솔직하고 공개적으로 대화할 시간을 가지세요. 특히 재정 문제나 가족 내에서 생길 수 있는 갈등과 같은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독립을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니다. 가끔은 혼자 사는 것이 더 나은 해결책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새로운 인식을 가져다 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기분이 조금은 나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김미자 씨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는 재혼을 위한 것이고 어쩌면 당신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좀 더 실용적인 접근 방식으로 준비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말이죠. 전문가의 조언에 따르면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분들이 재정 문제를 고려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재정적 투명성을 확보하세요. 자산과 부채를 명확하고 정확하게 공유하고 상속에 관한 계획에 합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문제는 종종 주요 갈등의 원인이 되므로 투명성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 가족들과 공개적으로 소통하세요. 아이들과 이야기할 시간을 가지세요. 그러면 모두가 안전함을 느끼고 새로운 관계를 이해하고 수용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갈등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서로의 생활 방식과 건강 문제에 관해 확인하고 논의하세요. 자신과 파트너의 건강 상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병원 치료나 치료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사전에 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이 사랑받도록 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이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지 않도록 하세요. 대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독립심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시간을 내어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제 공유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이 콘텐츠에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다른 유익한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